준비됐어? 야, 준비됐어 준비됐냐고 준비됐다고 아니 진짜 확실하게 나 저쪽 보고 얘기해 <laughs> 아이씨 진짜 오늘 이후로 구에 방금 양치하고 났는데 형뭔 소리야 나, 양치 어떻게든 이기고 싶구나 나는 나는 어떻게든 이기고 싶어 난 매운 쪽에서는 절대 질그 사람도 아니고 나도 그 대가리살 콩벌레예요 네. 예? 대가리에 콩벌레가 가리얘기한게 아니라 지금 매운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매운 거 많이 먹어서 머리 다 빠진 거 아니에요? 머리 안 빠졌다니까 아직 살아 있다고. 오늘 그럼 갈 곳은 어디냐면 신길동 매운 와, 짬뽕 아 그건 내가 완뽕하지. 솔직히 전 디진다 돈까스로 가고 싶긴 했는데 이긴다. <laughs> 신길동 매운 짬뽕 완뽕하기. 국물까지 가능하시겠습니까? 아 지금 포기하실 거면 지금 포기하세요. 아, 저는 철우기형 철옥? 보단 많이 먹을게요. 아 오케이. 완뽕이 힘들더라도 철우기형 보단 많이 먹겠습니다. 아 그러면 어, 승낙하시는 거고? 예예. 아, 아, 오만 원보해야 나는 완뽕을 만뽕. 나는 몇번 했었어 거기서. 어. 어. 나 오늘 나 코감기 걸린 거나 신길동에서 완뽕하고나코다 뚫어버릴 생각이야. 아 근데 철우기 형은 매운 쪽이랑 잘 맞긴 해요. 작은 고추가 맵다고 하잖아요. 네. 난 고추가 박... 없다고! <laughs> 어, 시켜놨고요 저는 사실 맵찌이다 보니까 얼큰 차돌 짬뽕 저 하나 그래. 시켜놨습니다 기계 호동 먹어 이 기계 같은 새끼야 파랑이 <laughs> 가져와 여기에 정초록 오늘 점들다 쓰게 <laughs> 형 진짜로 <laughs> 형 진짜 정신 차려 오늘 여기 내 액자 하나 걸어놓을게 여기다가 네, 장 그래. 완포. 아, 그 장례식장 그 영상 찍어줘. 오만 원이다, 진짜로. 아, 진짜 지금이라도 포기하고 가. 그게, 그게 낫다. 아, 형 머리털 더 빠진다니까, 진짜로. 아, 씨 내가 알아서 할게. 매운거 먹기 전에 틀이 들다 고인이 될 수도 있으니까 영상 찍자고 그기던지 빨리. 해. 어머니 혹시나해서 마지막 느낌으로 영상을 찍어봅니다. 하지만 아들은 살아서 돌아가겠습니다. <목소리> 오늘 화끈한 싱글짬뽕 먹고 화끈한 밤 보내볼까요? <목소리> 누가 누가 뭐다 <laughs> 먹나 이걸로 가겠습니다 자. 아니 면만 먼저 쳐로 그냥 이기는 거다이다 아. 드시지 마세요 참고로요 예예 일단 예. 누가 이다려 네, 아씨 아야 두경 하지 말라고 이거왜 뚝을 줘왜아 진짜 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 한입더 갑니다. 남자, 남자 이거. <laughs> 하나. 야, 진짜 매워 진짜 야, 맵다. 야, 뭐해? 아, 진짜 됐다. 어, 왜? 들경. 아, 아, 맞게. 해야. 가만히 있어요. 정중해 버리세요. <laughs> 자, 제대로 한번 먹어 볼게요. 자, 잠깐만요. 그 순간에 들경 지지 쳤고요. 글씨 주식거 좀 투자 들어갔습니다. 아, 뭐야. 국물도아직안먹었는데 아, 빨리 하세요. 자, 야야야, 담지마. 나도 먹어야지. <laughs> 장난아. <장난하나. 웃음> 괜찮아요? 일단은 거기 있는 거 짬뽕을 다 드셔야 됩니다야 분주해. 가만 있어. 아저신 차릴게. 이거 매운 것도 먹으면 지랄이야. 지랄 기랄. 매운 적 먹었구요. 나 바로 오만점이잖아. 나 중인. 나 마운트해. 그럼 받아내자. 잘내자 그거만 줘. 야, 이거 진짜 푸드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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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드드럭 푸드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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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 와 어, 초록이 형나나하다 인정이네 야 아, 잠시만요 초록이 형 난이도 좀 오프할게요 아 정신 산납게 훌훌 거리지 말라니까 <laughs> 야. 야, 너 5만원 쓴애 그냥 야와얘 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 너너 너 지금 포기하면 10만원이야 야말 똑바로 해쌍놈 새끼야 무슨 5만원 포기하고 5만원을 준대 야 장난 아니야 나 지금 코가 헹궈는데나 지금 계속 먹잖아 아, 가까, 가까, 하지 말라니까. <laughs> 아나 뜸... 떨어지게 진짜야. 근데 왜 형도 배워서 지금 한참 들는거 아니야? 아, 뭔 소리야, 적당해라. 아니, 아니 저런게. 주식 한 없... 입만 더 먹으면 기이 친다 그냥. <laughs> 저렇 드세요. 주식 한 번만 더 먹어. 저렇게 드세요. 이내 거야 이거. 알았어. 아, 이 바닥까지는 이 바닥까지. <laughs> 아, 야, 소안 해, 소 해. 자빠이 드세요. 아니 이 새끼 야내 주식고를 다 먹었다니까. <laughs> 저는 그래도 면은 한 방에 다 먹었습니다. 자 이제 저 국물에 말아서. 아 잠깐만. 아니 이라. 아니 내가 이거 그만 먹으라고 얘기 몇번 얘기했냐. 어차얘얘어기해봐 네가. 저 아비네스 얘기야. 번몇번 얘기했어. 안 했어. 내 주식고 몇번 먹었다? 없다니까. 없다고 밑바닥이라고. 나뭐 먹으라고. 갈게요. 응, 하러 했다. 아, 아니, 왜? 아니, 왜? 내가 세번 얘기 안 할게. 코 o 코르 거리지 마. 그냥 삼켜. 잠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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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다고 잠시만요 자 들어갈게요 자 아, 정석욱씨 진짜로 알겠으니까 아 그래 이것까지만 아. 딱 먹으면 그냥 인정 오케이? 오케이. 이거까지 먹어야지 그래 바로 보낼게 아니 먹어봐 아 둘이 안준 사람 아니잖아 빨리 아니 먹어 아니 그만 좀 해라 아. 이거 아, 나구로이가 별로 안 맵던데 옆으로 보여줄게. 난 니보다 한참 위라는 걸해 그래. 지금 보여줄게. 여기서 보여줄게. 우와, <laughs> <laughs> 이걸로 먹여야지. 진짜 위험해. 해가지고 제 캐비스콘을 사준다고 했어요. 제가 한 주머니에다가 계속 품고 있던게 있었어요. 뭐냐면 예 빨리 와개비스콘아니잖아 불닭 소스 넣어놨어. 저 형만 싹 비집은 호텔 상대로 좋아. 형도 근데 최악이었어. 무슨 많이 미웠어? 야 맛이 왜 이러냐? <laughs> 와. 와. 형, 이거 못안 아. 아. 형, 이거 한번못보여는데안 가셔. 와. 아니, 형. 아. 진짜로, 형, 이거. 안 먹어. 좋아, 먹어. 나. Oh, 진짜로. 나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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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매운 거못먹어 야, 그렇게 면너면 따로 시켜서 그냥 요 여요. 오뎅 국물에다가 먹어, 이 새끼야. 아, 전안못 먹네. 리공 좋아요. 공좋요